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생으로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수산물. 자, 지금 이제 봄이 완연한 시즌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나들이 많이 가시죠. 자, 지금부터 여름 사이에 드시는 수산물 중에 뭘 좀 잘못 드셔가지고 탈이 나는 경우가 많을 계절입니다. 특히 패류 독소 아시죠? 그 홍합이나 조개류에 이맘때부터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독소는 익혀 먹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어디까지나 날로 먹었을 때 문제를 일으키는, 그래서 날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릴까 합니다. 의외로 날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 종류가 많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육지에서 나는 것보다 종류가 적었다는 거죠. 육지에서 나는 것 중에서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것들, 대표적으로 고사리, 그리고 싹이 난 감자, 그리고 은행, 버섯, 가지도 날로 잘 안 먹죠. 그리고 또 생닭이 있습니다. 생닭 같은 경우는 살모넬라 균이 치명적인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경우에 한해서는 닭육회로 드시기도 하지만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생닭도 조심해야겠죠. 그렇다면 바다에서 나는 것은 어떨까요? 몇 가지를 제가 추려 보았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해산물 첫 번째, 문어입니다. 문어와 같은 연체류 두 종류 중에 우리가 생으로 먹는 것이 있어요. 바로 오징어회, 낙지회, 탕탕이, 생낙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문어는 우리가 회로 잘 안 먹죠. 이유가 있습니다. 문어는 몸통이 작고 대부분이 다리로 되어 있죠. 우리가 문어를 이렇게 숙회로 먹었을 때 몸통보다는 다리를 많이 선호합니다. 그만큼 다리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못 모르고 낙지 탕탕이 하듯이 문어 다리를 탕탕이 해서 드시는 분들이 계셨고 탈을 일으키곤 합니다. 첫 번째 이유, 문어는 낙지와 달리 진액이 많이 나옵니다. 그 진액에는 독소가 있고, 또 우리가 회로 먹는 오징어 다리라 하더라도 양쪽에 나 있는 기다란 다리는 촉수 역할을 한다. 사냥할 때 먹잇감을 잡을 때 쓰는 손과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쪽 빨판에는 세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어는 8개의 다리가 전부 빨판이 가득하고 그 빨판 하나하나에 세균을 일일이 다 씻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죽고 나서 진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아무리 잘 닦고 드신다 하더라도 위장으로 들어갔을 때 이 진액이 위장에 거부 반응을 일으키거나 알레르기를 일으키거나 배탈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예외적으로 문어를 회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TV 촬영 때 문어회가 나왔는데, 요점은 그거죠. 빨판에 세균이 많잖아요. 또 점액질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말끔히 걷어낸다면 회로 가능하지 않을까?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어를 씻을 때 보통 밀가루로 점액질을 제거하죠. 굵은 소금으로 왕창 부어서 문질러 가지고 말끔하게 세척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 문어 껍데기, 이게 굉장히 질겨요. 요거를 벗기고 빨판 쪽이 아닌 다리 속살 쪽만 얇게 점여서 카르파치오식으로, 또 보통 식당에 따라서는 10초 안쪽으로 살짝 데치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썰어서 회로 먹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쭈꾸미 또 회로 잘 안 먹는다. 쭈꾸미를 탕탕이로 드실 수는 있습니다. 저도 먹어봤고요. 근데 안 먹는 이유, 배탈이 나서가 아니라 쭈꾸미는 낙지다리보다 좀 질깁니다. 데쳐서 먹으면 더 야들야들하고 맛있는데 이걸 굳이 회로 먹을 필요는 없었겠죠. 자, 두 번째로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 생으로 먹어도 안 되고 또 이걸 손질하는 사람도 상처가 있으면 안 돼요, 손에. 그리고 그 피가 눈에 튀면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장어류입니다. 장어는 크게 바닷장어와 민물장어로 나뉩니다만 세부적으로 나뉘면 우리가 보통 먹는 민물장어, 풍천장어라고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뱀장어라고 합니다. 바닷장어는 크게 뭐 붕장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모라고 하면 또 알아들으시는데 갯장어가 우리말이죠. 이들 장어류의 혈액에는 혈청독이 들어있습니다. 이크티오 헤모톡신이라는 이 혈청독은요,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구토, 설사, 그리고 현기증, 심할 경우 전신마비, 호흡곤란, 그리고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다량의 피를 마셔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장어 피를 마실 일은 없으니까 사망 사례가 나오지 않은 것이고, 자, 이것이 손질을 할 때 상처에 들어가게 될 경우에 상처가 곪습니다. 염증을 일으켜요. 게다가 또 칼로 딱 내리치다가 피가 탁 튀었는데 눈에 들어갔다. 눈병이 걸린 것처럼 눈에 있는 점막이 빨갛게 충혈되고 부어오릅니다. 그리고 타오르는 느낌도 납니다. 그렇다면 붕장어나 갯장어는 회로 먹는데요? 라고 할 수 있죠. 회로 먹되 물에 빨아서 살에 조금이라도 붙어 있을 수 있는 혈액을 말끔히 제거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썰어 먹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물에 막 빨아가지고 탈수기에다가 탈수를 시켜요. 왜냐면 물에 빨면은 이게 질척이고 수분감이 있어서 회가 미각적으로 맛이 떨어져요. 일각에서는 이 장어의 지방이 우리에게 탈을 일으킨다고 잘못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 지방을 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장어의 지방은 우리 몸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방은 우리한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붕장어나 갯장어는 물에 씻어서 탈수를 한 다음에 썰어 먹을 수 있는데 뱀장어는 이 또한 통하지가 않아요. 뱀장어의 점막에는요, 이크티오 헤모톡신뿐 아니라 아나필락시스라는 독이 추가로 발견이 됐습니다. 이 독에 의해서 탈이 날 수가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나필락시스든 이크티오 헤모톡신이든 전부 단백질 독성에 해당합니다. 60도 이상에서 5분 이상 가열할 경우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뭐 뱀장어는 대부분 구워 먹는 것이겠죠. 아주 가끔 시골에, 특히 전라도 쪽에 장어를 많이 양식하잖아요. 그쪽에 양식한 장어를 가지고 회를 또 드시는 분들이 소수 계십니다. 그분들은 뭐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가급적이면 날로 드시지 않을 것을 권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 세 번째는요, 전복, 가리비, 핏불고등, 이걸 참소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제주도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뿔소라까지 이들 패류의 내장에 있는 중장선이라는 기관입니다. 이 내장 익혀 먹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자연산일 경우 익혀 드시더라도 봄이랑 여름에 한정해서는 다량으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장에는 중장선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은 소라똥이라고 하죠. 밤색으로 되어 있는 이 알갱이가 바로 중장선입니다. 이 중장선은 가리비 내장에도 있고요. 또 전복 내장도 보면은 유난히 진한 알갱이가 있어요. 요게 중장선. 사람으로 치면은 간이랑 췌장의 역할을 합니다. 즉 소화를 돕고 소화액을 분비하는 그런 기관인 거지요. 자, 그런데 참소라, 뿔소라 이 두 가지는 양식이 없고 다 자연산이잖아요. 얘네들이 해조류 또는 갈조류를 갉아먹고 사는데 야생에 자생하는 요 몇몇 해조류 중에는 유독성 물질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먹음으로써 중장선에 독소를 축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거를 우리가 날로 먹게 될 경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요 중장선에는 광감작을 일으키는 피로페오포르바이드 A라는 성분이 있는데 우리 몸에 다량으로 들어올 경우 복통과 현기증, 햇빛에 노출됐을 때 피부 가려움증, 피부 발진 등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거 보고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전복, 소라, 골뱅이 이 내장 무조건 먹으면 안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익혀 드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날로 먹었을 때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익혀 드시더라도 자연산 패류에 한해서는, 또 봄부터 여름에 한해서는 많이 드시지 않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자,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또는 위험할 수 있는 수산물 네 번째는 바로 연어. 연어 중에서도 강으로 거슬러 올라오는 연어 또는 바다에서 잡힌 연어라 하더라도 죽어버린 선어는 회로 드시지 않기를 권합니다. 해마다 8월에서 9월이면요, 우리나라 남대천으로 연어가 많이 거슬러 올라옵니다. 작년에도 유튜버로 많이 올라왔었죠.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잡아다가 회로 드시는 경우를 제가 봤는데, 살아있을 때 바로 피 빼고 배 갈라서 내장을 완전히 제거를 한다 그러면은 회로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말씀드리지만 강으로 들어오는 연어는 산란 연어잖아요. 그게 살이 맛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이제 궁금해서 호기심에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살아있을 때 내장을 빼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 연어는 회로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또 바다에서 잡힌 연어라 하더라도 죽었지만 싱싱한 선어를 원래 횟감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만 연어는 제외입니다. 왜? 내장에 있던 기생충이 대부분 살로 잘 파고들어요. 특히 연어는 그 종의 특성상 기생충이 살로 잘 파고드는 구조입니다. 제가 지난 가을에도 연어에서 엄청나게 나온 기생충을 보여드렸죠. 여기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거 보면은 자연산 연어 먹고 싶은 생각은 싹 달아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연어가 노르웨이산, 양식 연어이기 때문에 사료를 먹고 자라잖아요. 즉 고래회충의 생활사와는 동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현지에서는 출하 즉시 피와 내장을 빼고 전처리를 말끔히 한 다음에 냉장으로 수송이 되죠. 항공 수송을 2, 3일 안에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연어회를 먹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다섯 번째 수산물은 해외에 계신 동포들, 또 해외 원정으로 낚시를 가시는 분들한테는 기억해 두셔야 할 만한 내용입니다. 적도 부근에 가까운 나라들, 아열대 기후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있죠. 필리핀, 태국, 베트남, 그리고 일본은 오키나와 쪽, 몰디브 쪽으로 원정 낚시를 많이 갑니다. 스포츠 피싱, 지깅으로 GT 잡잖아요. GT, giant trevally. 또 창꼬치 고기라 해서 바라쿠다, 1m짜리 줄전갱이, 퉁돔과 어류가 되게 많습니다. 서양에서는 이걸 다 뭉뚱그려서 snapper라고 하는데, 산호가 발달한 아열대 해역에 서식하는 이런 퉁돔과 어류, two-spot red snapper, 우리말로는 두점박이 퉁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길이가 1.8m 이상 넘어가는 대형 잿방어, 그리고 곰치. 공통점이 뭐냐면 우리 바다에서 잡힌 대형 잿방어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호가 발달한 아열대 바다 또는 적도 부근에 있는 바다에서 최상위 포식자이면서 대형 개체는 그 살 속에 시가테라라는 물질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 시가테라가 뭐냐? 와편 모조류라고 하는 유독성 플랑크톤이 산호밭에 많이 있고, 그 플랑크톤을 작은 갑각류가 먹고, 그 작은 갑각류 새우를 또 물고기가 먹고, 결국에는 최종 포식자가 그거를 먹음으로써 독성을 축적하게 되는데 살, 근육에 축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가테라가 있는 대형 포식 어류를 구워서 먹든 회로 먹든 먹게 되면은 이제 식중독에 걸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국이나 몰디브 이런 데 뭐 재래시장 가면은 이런 제가 앞서 언급했던 어류들이 꽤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작은 것들. 1m까지 큰다 그러면은 한 60, 70cm까지는 먹어요. 그런데 90cm 넘어간다 안 먹어요. 구워서라도 안 먹는 겁니다. 한 일화로 그 돌돔 있죠. 그리고 돌돔의 사촌인 강담돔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원래 서식지가 약간 아열대 쪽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위도 쪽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북쪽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커봐야 60, 70이 넘어가는 게 우리나라 최대 기록이었어요. 저 남쪽 일본의 규슈나 그 더 아래인 오키나와 뭐 이런 데에는 정말로 대형 개체들이 삽니다. 돌돔도 한 7, 80, 강담돔 90cm까지. 그런 데서 잡히는 얘네들은 안 먹어요. 참치는 와편 모조류와 상관이 없는 생활사를 가지고 있어서 얘들은 대양은 아주 그냥 횡단하잖아요. 몇천 킬로미터씩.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안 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회로 먹기도 한다는 것. 홍합입니다. 홍합 회로 먹나요? 예, 잘 안 먹는데 이론적으로는 홍합도 패류고 이제 우리가 먹는 굴, 전복과 사실 다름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들이 죽으면 삽시간 안에 얘들이 부패한다는 거죠. 죽은 홍합은 악취가 나요. 구린내가 막 납니다. 살아만 있다면 차가운 물에다가 헹궈서 굴처럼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먹는 이유, 맛이 없기 때문이죠. 굴만큼의 그런 향긋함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 홍합에서. 그냥 국 끓여 먹으면 더 맛있는데, 데쳐 먹으면 맛있는데. 아참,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요. 일곱 번째로 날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 자, 요거는 시장에서 볼 수 없어요. 최근에 해루질 하시는 분들한테 자주 문의가 왔는데, 해삼처럼 생겼는데 우리가 먹는 해삼보다 더 크고 딱딱하더라, 이거 먹어도 되냐고 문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해삼 두 종류밖에 없어요. 뭐 홍해삼, 백해삼, 이거 전부 다 우리가 먹는 돌기 해삼이라는 종인데, 이 돌기 해삼은 식용으로 가능하잖아요. 이것 말고 개해삼이라고 있습니다. 개해삼. 억양에서 좀 안 좋죠? 개해삼은 이 얕은 바다 해루질하다가 밤에 종종 발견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 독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너무너무 딱딱해서 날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거의 이거는 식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만 해 주십시오. 또 하나, 민물고기. 민물고기 당연히 회로 먹으면 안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민물고기는요 고래충이 없죠. 대신에 디스토마가 가장 위협이 되는데, 디스토마로부터 그나마 자유로운 어종이라고 한다면 일급수에 사는 쏘가리. 근데 지금은 쏘가리가 양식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식 쏘가리 회로 먹습니다. 또 가물치, 이것도 양식이 되죠. 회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향어, 이것도 양식이 됩니다. 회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내륙지방의 틸라피아, 역돔이라고 하죠. 깨끗한 물에서 양식되고 있어요. 요거는 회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절대 먹어서 안 되는 것들, 제가 언급한 것 외에 나머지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디스토마 약까지 복용해 가면서 드시는 그런 민물회 매니아들이 있어요. 요거는 참고만 해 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수산물 관련된 설명을 할 때 뭐 원고가 있냐, 뭐 스크립트를 보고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스크립트라고 해봐요 요거죠 이제. <laughs> 네, 그냥 대충 대단위 제목만 딱딱 적어놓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썰을 푸는 식으로, 사실 저는 기존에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썰로 푸는 게 그게 제일 편해요. 만약에 이거 하다가 제가 막히거나 모르는 게 있다 그러면 이제 더블 체크 들어가죠. 왜냐하면 제 채널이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도 많이 보시지만 이 수산업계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십니다. 그분들도 나름대로 수십 년 동안 경험하면서 전문가잖아요. 그분들이 봤을 때 이게 흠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팩트 체크에 제가 약간 혈안이 돼 있습니다. 한 두 번, 세 번 확인을 해요. 혹시 내가 놓친 게 있나 없나. <laughs> 간단하게 이렇게 메모만 해서요, 전달을 하고 있다는 점, 약간 두서가 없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로 먹으면 안 되는 수산물 한번 정리를 쫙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있진 않았어요. 참 이 해산물이란 게 날로 먹었을 때 맛으로 취할 수 있는 이득이 많은 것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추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올 봄과 여름에도 건강한 미식생활 이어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